안녕하십니까. 골드크로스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장의 주도주를 찾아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투자를 잘하기 위해서는 시장의 대세 판단을 잘 하셔야 하고 성장성 높은 주도업황과 정부 정책의 수혜를 볼 수 있는 저평가된 기업을 공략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사회적으로 모멘텀 강한 기업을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선점해 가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골드크로스 TV에서는 주도주를 안전하게 공략하는 방법과 현재 컨디션 좋은 기업이나 앞으로 컨디션 좋아질 수 있는 골드크로스 주식을 분석해 드리고 있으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유용한 정보를 빠르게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SK바이오팜이 오늘도 상한가를 가면서 이틀 연속 점 상한가를 보였습니다. 공모 청약에 참여하신 분들은 49,000원 가격대에 배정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어제도 상한가에 이어서 오늘 또다시 이틀 연속 상한가를 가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 공모주는 상장 당일날 시작 가격이 장 시작 전에 시간의 매매 거래 가격이 가장 많이 거래된 호가로 일반적으로 시작을 합니다. 보통 공모 가격에서 100%에서 200% 정도 사이에서 결정이 되는데, 이 공모 가격의 49,000원의 2배 가격, 200%인 가격인 98,000원에 상장 첫날 시작가가 형성이 되었고요. 그 시작가가 형성이 되고 나서 거기에서 이제 상한가가 가면은 30%, 하한가가 가면 마이너스 30% 이렇게 결정이 되는데, 첫날에 공모 가격의 2배인 98,000원의 시작가가 형성이 되었고요. 첫날에 그렇게 상한가를 가면서 127,000원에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어제 상한가를 가면서 많은 분들이 SK바이오팜에서 큰 수익을 보셨는데요. 오늘 또다시 상한가를 가면서 16만 5천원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SK바이오팜 공모에 참여하신 분들은 수익률이 무려 236%라는 아주 놀라운 수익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었는데요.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서는 SK바이오팜을 IPO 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상반기 좀 관심 있게 보셔야 되는 IPO 공모 관련된 기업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많은 분들이 SK바이오팜의 공모 청약에 참여를 하시면서 많은 수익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수익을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SK바이오팜이 이렇게 지금 급등 상한가에 이어서 오늘 또다시 상한가를 갈 수 있었던 이유는 역시나 유통 물량이 한 1,000만 주 정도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대주주가 물량을 한 70% 이상 확보하고 있다 보니까 이 공모청약에 참여하신 분들도 경쟁률이 심해서 이 배정 비율이 굉장히 낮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물량이 현재 많이 잠겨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우리 사주와 대주주 보호예수 물량은 1년 넘게 지금 잠겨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과 기관들의 매도세가 좀 일부 나오고 있기는 하지만 시장에서 매수세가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이틀 연속 이렇게 지금 상한가 또다시 상한가, 오늘도 지금 주문 잔량이 950만 가까운 이런 매수의 잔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도 또다시 상한가를 이어갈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만약에 다음 주 월요일에도 거래량이 크게 발생하지 않으면서 또 상한가를 간다 그러면 또 좋은 모습을 여러분들 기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첫날에 한 69만 주가 지금 시장에서 소화가 됐고, 오늘도 55만 주 정도 이제 시장에서 물량이 나왔지만 대기 매수세가 950만 주 가까운 매수세가 지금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아주 강력한 지금 급등 상한가가 진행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SK 계열사다 보니까 아무래도 바이오 기업에 대한 성장성과 또 SK 모기업에 대한 그런 기대감이 합쳐지면서 지금 SK바이오팜이 목요일 상한가, 금요일 상한가, 지금 최근에 가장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서는 최근에 중국이 한한령을 해제한다는 소식에 화장품 관련주들과 엔터 관련주들이 급등 순환매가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콜마 B&H가 오늘도 무려 13%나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러분들한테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서는 이 블랙핑크 기법으로 콜마 B&H를 28,000원 가격대에 집중적으로 소개를 많이 해드렸었는데요. 오늘 또다시 13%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서 많은 분들이 60% 넘는 그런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수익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역시나 실적이 좋고 성장성이 좋은 기업들은 이 블랙핑크 기법으로 여러분들이 이 핑크라인 부근에서만 씨앗을 잘 심어가시면 실적이 동반되면서 주가가 강하게 급등선으로 올라가고요. 추세적인 상승을 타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이렇게 극대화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자, 오늘 카카오도 3% 가까운 이렇게 상승이 나왔는데요. 역시 카카오도 여러분들한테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서 맨 처음에 소개시켜 드렸을 때만 해도 역시나 이 10만원 초반 가격대 이 핑크라인 부근에서 여러분들한테 맨 처음에 소개를 시켜 드렸고요. 그때 그 가격대가 9만원에서 이 10만원 이 구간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지금 30만원 가까이 이렇게 올라 94,000원, 거의 뭐 9만원대 준비하셨던 분들은 벌써 수익률이 300% 가까운 이런 놀라운 수익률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었고요. 중간중간에 카카오 없는 분들이 있을까봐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12만원, 13만원, 14만원 강력하게 또 말씀을 많이 드렸고요. 그리고 급등선에 돌파할 때도 15만원, 18만원까지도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많이 해드렸던, 그리고 주가가 한번 눌렸지만 재차 이렇게 추세가 살아나는 모습이 나왔을 때 16만원, 17만원, 18만원, 20만원 초반 가격대까지도 여러분들한테 집중적으로 카카오를 좀 잘 보시라고 말씀을 드려서 지금 많은 분들이 저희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큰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최근에 오신 분들도 주가가 조금 한 템포 좀 조정이 진행될 때 지금 26만원 이 가격대에서는 한번 수익을 한번 실현을 하실 수가 있었고요. 주가가 눌렸지만 가격 조정이 좀 생각보다 잘 나타나지 않고 기간 조정이 진행이 되길래 다시 26만원 이 자리에서도 여러분한테 재차 말씀을 드려서 많은 분들이 최근에도 소소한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조만간 30만원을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다시 한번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수익을 계속해서 극대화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기차 시장 확대에 따라서 삼성 SDI도 여러분들한테 블랙핑크 기법으로 많이 소개를 해드렸던 그런 기업인데요. 25만원 초반 가격대에서 여러분한테 많이 말씀을 드려서 수익을 여러분들 많이 보실 수가 있었고, 최근에 주가가 좀 눌림목이 나왔지만 오늘 아침에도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전기차 시장 확대에 따른 그런 실적 개선 기대감과 앞으로의 시장 확대 이런 것들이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기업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삼성 SDI도 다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오늘 종가상으로 2.56% 이렇게 상승이 마감이 되었습니다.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서는 여러분들한테 블랙핑크 기법으로 최근에 컨디션 좋아 보이는 기업이나 혹은 향후에 상승 가능성이 높은 기업들을 저평가 구간에서 많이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SK바이오팜은 공모주로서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기대할 수 있는 공모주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많은 분들이 청약에 참여하셔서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콜마비앤에이치는 실적이 좋은 원료 관련된 기업이라고 말씀을 드려서 많은 분들이 28,000원대 공략해서 이렇게 수익을 극대화하고 계십니다. 자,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해드렸던 그런 기업인데요. 10만원 초반 가격대 일찍 준비, 블랙핑크 기법으로 일찍 준비하셨던 분들은 벌써 수익률이 300% 넘게 큰 수익을 여러분들이 보시고 계시고요. 최근에도 다시 한번 계속 강조를 드리면서 이렇게 수익을 한번 냈다가 또 주가가 눌림목이 왔을 때 최근에 다시 또 25만원 가격대에서 공략을 해드려서 또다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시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자, 그리고 삼성 SDI도 여러분들한테 블랙핑크 기법으로 25만원 초반 가격대 소개시켜드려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고요. 주가가 눌림목이 나왔을 때 또다시 최근에 말씀을 드려서 소소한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오늘 장중에는 남북경협주들 중에서 추세가 좀 좋은 기업들 말씀드려서 DITI도 오늘 말씀드려서 오늘 잡으신 분들도 8%에서 10% 이상 이렇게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특수건설도 최근에 여러분들한테 블랙핑크 기법으로 6,000원 초반 가격대 공략을 해드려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보다 자세한 사항은요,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오시면 저평가 구간에 있는 상승 가능성 높은 그런 주도주급 기업들 혹은 장중에 수급이 강한 기업들을 미리미리 여러분들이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현재도 많은 분들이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서 굉장히 수익을 잘 내고 계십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오픈 무료 카톡방에 어떻게 들어가는지 문의를 많이 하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이 인터넷에 들어가신 다음에 네이버에서 김보현 주식연구소를 이렇게 검색을 하시고요. cafe.naver.com/kbhlab, 자, 이쪽으로 들어오신 다음에 김보현 주식연구소 여기 공식 카페가 있습니다. 저희 골드크로스TV 공식 카페고요. 자, 여기에서 오픈 무료 카톡방에 신청하는 방법은 공지사항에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카톡방 신청하기를 누르시고요. 여러분들이 신청서를 보내놓으시면 제가 선착순 50명까지 초대 문자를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투자가 잘 안 되시거나 기준과 원칙이 없어서 좀 어려우신 분들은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신청하셔서 성공 투자의 기준과 원칙을 세우시고요. 안전하게 투자하는 습관과 성장성 높은 주도주 기업들을 저평가 구간에서 미리미리 선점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함께하고 계시는데 여러분들보다 조금 일찍 오신 분들의 후기를 보면요. 지금 이 부자 되세요라는 닉네임을 쓰시고 계시는 분에 보시면 제목이 블랙핑크의 힘이라고 이렇게 제목을 쓰셨고요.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보다 한 3개월, 4개월 전에 오셨거든요. 오신 지가 한 4월 달에 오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오시기 전에는 수익이 날 때도 있었고 수익이 안 날 때도 있었죠. 지난달 12월 달에는 수익이 조금 났었고요. 그다음 1월 달에는 수익이 안 났었고 2월 달에도 수익이 안 났었고요. 3월 달에는 수익이 안 났었죠. 근데 이분이 저희 오픈 무료 카톡방에 오시고 나서부터 이 블랙핑크 기법을 배우고 나서부터는 점점 이렇게 수익률이 좋아집니다. 4월 달에는 turnaround, 이렇게 계좌가 turnaround 하는 모습이 나왔고요. 5월 달에는 그 수익률이 훨씬 더 크죠. 6월 달에는 수익률이 훨씬 더 크게 이렇게 수익을 잘 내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것은 이분이 이제 발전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오시기 전에 혼자 하실 때는 잘 안 되시다가 오시고 나서 기준과 원칙을 배우시고 굉장히 지금은 수익을 잘 내시는 그런 복리의 효과를 보시고 계십니다. 부자 되세요님, 계속해서 더 큰 부자 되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도 주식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오셔서 향후 상승 잠재력 높은 핵심 주도주 기업들을 저평가 구간에서 미리미리 만나보시고요. 안전하게 투자를 이어가실 수 있는 그런 행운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주식 투자는 복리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루라도 빨리 기준과 원칙을 세우시고 좋은 기업으로 씨앗을 심어 가신다 그러면 여러분들 누구나 이렇게 잘해 가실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큰 부자 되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카톡방에서 다음 주 월요일 아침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